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제가 얼마 전에 야 너도 유튜브 할 수 있어 라는 제목으로 수련활동 인증 프로그램을 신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심사를 해서 저한테 피드백을 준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해요. 제가 처음에 그 수련활동 인증 프로그램을 청소년 활동정보에서 이 청소년에 들어가서 이거 조금 로그인하고 그다음에 업무 지원 서비스를 눌러서 이렇게 들어온 상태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 너도 유튜버 될 수 있어 라는 내용에서 제가 제출을 2022년 10월 25일 날 했고요. 11월 15일 날 접수 처리가 되어져서 인증 심사 중에 있어요. 지금 심사 완료가 되어졌고요. 보완 사항을 저한테 요청을 조금 해주셨어요. 보완 사항이 뭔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너도 유튜버 할 수 있어. 기관명이 토당 청소년 수련관이고 본 안내사항의 심사 결과에 대한 보완 요청 내용으로 심사 결과가 아님을 안내해드립니다. 보완 요청 드리는 내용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완 요청 안내 2022년 12월 3일 18시까지라고 지금 되어져 있는데 제가 지금 인제 봤어요. 그래서 조금 늦어졌는데 최대한 빨리 준비해가지고 제출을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된 심사 내용, 소규모 위주의 생활권 수련시설 활동이 신청이 많이 되다 보니 최근 인증위원회에서 요청한 사항입니다. 기능 습득과 수련활동과의 명백한 차이가 있도록 신경 써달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해당 활동은 청소년이 미디어 크리에이터가 되어서 유튜브를 활용하여 자기를 표현해보는 내용으로 미디어 literacy를 이해하고 미래 직업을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으로 계획하셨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주요 내용이 유튜브 사용하는 방법 위주로 구성되다 보니 기획하신 의도나 활동 목적을 충분하게 달성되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활동 목적에 작성하신 것처럼 청소년의 미디어 literacy를 이해하고 미디어 크리에이터로서 역량을 향상할 수 있는 활동적 요소를 좀 추가하시는 것이 어떨지 조심스럽게 건의드려 봅니다. 자, 그 다음에 I-2의 항목인데 단위 프로그램 명칭에 오기가 있습니다. 수정 부탁드려요. 오리엔테이션이 오리엔테이션으로 바꿔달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F 항목인데 지도자 전문성 수준 권고사항, 전문성 수준에 대한 발급 기간을 한 개 기간으로 확정하게 될 때 유사시에 전문 지도자를 교체하여 운영해야 할 경우 섭외할 수 있는 대체 전문 지도자가 한정적일 수 있습니다. 하여 발급 기관을 해당 기관으로 하시면 해당 활동 지도 경력 2년 이상의 어떤 기관에서 경력이 있는 지도자로서도 섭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활동 운영 시 유연성을 위해서 권고드리는 사항이며 인증 기준에는 미흡한 사항이 아님을 안내드립니다. 전체 단위 프로그램 활동 장비의 노트북은 참가자 개별로 지참하여 오는 형태라고 한다면 수량을 참가자 인원만큼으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단위 프로그램 유의사항은 해당 단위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유의할 사항을 적는 부분으로 대처 방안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지도 시 유의해야 할 사항, 참가 청소년들이 유의해야 할 사항 등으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6-F 내용입니다. 관할지역 보건소의 연락처가 진흥원의 연락처로 되어 있습니다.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꼼꼼하게 잘 피드백을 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요 내용을 빨리 수정을 해서 다시 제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 프로그램 신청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인증 심사하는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수련활동 인증 프로그램을 신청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